여기가 가우도입니다. 가우도 다리입니다. 저기가 가우도 뭐 닌나이 집라인인가 뭐 탄답니다. 오늘은 강아지를 데려다 주러 강진 제일 마량 끄터리 선착장까지 가고 있습니다. 이름을 정확하게 몰라서 정확한 항구는 얘기 않겠습니다만은 우리 강아지가 섬지기를 하러 갑니다. 섬지기. 우리 강아지가 이렇게 말매도 안 하고 잘 있습니다. 꼭 얌전하게 앉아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안전 바닷가입니다. 어촌마을입니다. 여기가 고바우 공원일 겁니다. 여기가 고바우 공원. 좀 더 가야 나온가? 아주 경치가 제일 좋고 여기가 또 별장을 많이들 지어요. 사람들이 경치가 좋고 공기가 좋아서. 아이고, 벚꽃이 폈네. 저기에 날이 따뜻하니까 벚꽃이 만개해 버렸네. 이달 말일날 벚꽃이 펴야 한대. 신화수산, 우럭 같은 거 키운데 모양입니다. 아주 이게 다 벚꽃나무입니다. 벚꽃이 곧 필러갑니다. 아주 멋집니다. 저기에 별장이 있습니다. 아주 잘 지어놨네요. 언덕바지에다가 돌을 싸서 축대를 싸서. 아이고, 벚꽃 구경 와야 되겠네 이리. 아이고, 멋지네. 여기 고바우 전망대. 네, 고바우 전망대. 여기 한번 놀러 와야 될 것인데 여기 한번 놀러 와야지. 또 자주 옵니다. 여기 1년에 한 번씩은 옵니다. 경치가 좋아서 벚꽃 필 때 한번 오겠습니다. 아주 멋집니다. 우리 강아지는 더 멋집니다. 잠 딱 자고 이러고 얌전하게 있습니다. 좋은 주인한테 갑니다. 아주 최고 좋은 주인들입니다. 이 주인들이.
다 반려견으로 키우기 때문에 지금은 다 반려견으로 키우고 있습니다. 애지중지. 그래서 좋은 아이를 분양받으려고 합니다. 흑곰이 암놈 1번 강아지 가지고 가십니다. 이분이 잘 키워줄 걸로 보입니다. 아이고, 다 별장이네. 그만 찍겠습니다.